자, 이곳은 지금 포로 로마노 바로 근처에 있는 곳인데 이 콜로세움과 베네치아 광장을 이어주는 비아 포리 임페리알리라는 길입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여기 로마의 중심부이다 보니까 365일 항상 수많은 여행자들과 함께 다양한 버스킹 공연을 하시는 분들도 항상 가득 가득 차 있는 곳인데 지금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. 다 마스크를 끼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고요. 그냥 간단하게 동네에 약간 좀 산책 나오신 분들밖에 없을 정도로 평상시랑은 다르게 너무나도 아무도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굉장히 한산하죠? 자, 그리고 또 무엇보다 지금 주목하는 점 중에 하나가 여기 앞에 보시면은 지금 택시가 줄을 서 있거든요. 이 택시 정류장이 저 앞쪽인데 항상 여기는 여행자들로 붐비다 보니까 택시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택시 줄이 뭐 거의 없는 곳인데 저도 이렇게 지금 줄을 길게 서 있는 건 처음 봅니다. 이용하시는 여행자분들이 없으시다 보니까 택시가 굉장히 지금 길게 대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또 현재 현 상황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걸 사람들이 좀 꺼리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택시, 버스 이런 것들도 좀 이용자들이 많이 줄은 상황입니다. 이탈리아 현재 정부 방침이 6시 이후에는 식당이라던가 바들이 영업을 못하게 막아놨기 때문에 지금 문을 닫은 모습입니다. 이거 한번 보시고요. 거리가 한산하죠. 자, 현 상황 관련해서 6시까지만 영업을 한다라는 그런 안내판이고요. 테르미니 역 앞에 있는 카페입니다. 지금 그것뿐만이 아니라 저 반대편에 보시면 맥도날드라던가 피자집, 이쪽에 뭐 케밥집 이런 것들 전부 다 문을 닫았습니다. 역도 굉장히 한산하죠. 항상 여기 사람들이 붐비는 곳인데 텅텅 비었습니다. 테르미니 역 내부인데요. 자, 한 나라의 수도의 중앙역 치고는 지금 굉장히 허전하죠. 심지어 상점들도 대부분 문을 닫았고요. 원래 여행자들로 북적북적 소매치기부터 별의별 다양한 사람들, 잡상인들까지 굉장히 많은 곳인데, 야, 이렇게 한적한 모습은 저도 이태리 온 이후로 처음 봅니다. 하루빨리 좀 이 사태가 좋아져야 할 텐데요. 걱정이 많습니다.